네, 오늘은 세금의 납부 시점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세금 내는 것도 싫은데 빨리 내는 건 더 싫겠죠. 그런데 세금을 늦게 납부할수록 이 세금 자체가 줄어들 수 있는데 어떤 경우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아파트보다 상가 증여가 좋죠. 그 첫 번째 이유가 뭐죠? 기준 시가랑 실제 우리가 상가를 거래하는 시가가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게 아주 일반적이잖아요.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아버지가 있고 자녀한테 증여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 상가에선 월 임대료 400이 발생하고 있죠. 근데 자녀는 현금을 좋아하죠. 그래서 상가를 팔아서 자녀한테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증여세가 얼마 나올까요? 20억이에요. 상가를 팔면 20억이니까. 그러면 증여세가 6억 2천 정도 발생하네요. 이 6억 2천 어떻게 나왔죠? 실제 이 증여하고자 하는 금액에 19억이잖아요. 요 사이죠? 10억에서 30억 사이니까 30억 이하의 구간이니까 40%를 곱한 다음에 이걸 빼주면 되겠죠? 1억 6천을. 그러면 6억 2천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상가를 팔아서 증여하는 게 아니라 그 상가 자체를 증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저는 얼마를 증여한 거죠? 부동산에서 물어보면 되나요? 누군가가 20억에 살려고 했으니까 전 20억을 증여한 건가요? 그건 아니겠죠. 상가 자체를 증여할 때는 이 상가의 시가를 판단해야 돼요. 근데 이 상가의 시가 어떻게 판단하죠? 옆에 있는 상가랑 똑같을까요? 아니에요. 상가는 코너에 있거나 아니면 횡단보도 앞에 있거나 이 위치에 따라서 그 시가가 천차만별이에요. 비슷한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외부 제3자 입장에서 그 상가의 시가를 추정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충적 평가 방법에 따라서 그 금액으로 증여한 거로 본다는 거죠. 물론 감정평가 가액이 있으면 그 감정평가 금액으로 하는 거예요. 가장 최우선은 시가, 그 다음에 감정평가, 그리고 보충적 평가 방법이거든요. 그럼 언제 시점에 감정평가 금액이 있어야 될까요? 제가 증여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 증여일 전 6개월, 아니면 증여일 후 3개월 동안, 이 기간 동안 확인되는 감정가액이 있다면 이걸 시가로 인정해서 그렇게 증여세 신고가 가능한 거죠. 근데 제 지난번 영상에 어떤 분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상속 개시일 전 2년 이내에 감정평가 금액이 적용될 수 있다면 그 이후에는 언제까지냐? 지금 6개월과 3개월 사이라고 했잖아요. 방금 이 질문상의 이 2년은 어떤 규정이냐면 이런 규정도 있거든요. 내가 증여를 한 시점, 이 2년 이내에 어떤 시가로 볼 수 있는 금액이 있다면 그 국세청의 평가심의위원회 자문을 거쳐 그 금액을 시가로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꼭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적용하는 사례가 그렇게 사실 많지는 않아요. 어쨌든 그 규정에 따라서는 증여세 신고 기한부터 6개월이네요. 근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감정평가서가 하나 있다면 이거는 감정평가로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사실 그렇진 않아요. 10억 이하에 대해서는 감정평가 하나로 가능하게 했지만 원칙적으로 상증세법에서 우리가 감정평가 금액을 적용하려면 두 곳 이상에서 감정평가를 받아야 돼요. 실제로 한 곳에서만 감정평가를 받은 다음에 그렇게 신고를 했을 때 부인된 사례도 있거든요. 우리가 상가를 준다는 거는 시가로 준다는 게 아니죠. 기준시가로 준다는 거예요. 근데 기준시가는 일반적으로 낮죠. 뭐 최근에 꼬마빌딩 관련돼서 국세청이 직권으로 감정평가를 한 다음에 과세한다고 얘기가 있긴 있지만 그 사례가 많진 않죠. 그 예산 또한 풍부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상가는 기준시가 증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아파트보다는 좋다고 하죠. 아파트는 왜 안 되죠? 아파트는 실제 매매 사례가액이 시가로 봐지기 때문에 아파트는 기준시가로 주기 어려운 거예요. 어쨌든 이 상가 20억에 팔 수 있지만 기준시가 10억인 상가를 증여했다면 증여세 얼마죠? 2억으로 엄청 많이 줄어드는 거죠. 내가 사실 상가를 줄 때 이걸 팔아서 줄 수도 있고 그냥 줄 수도 있는데 팔아서 줄 때와 기준시가로 줄 때 증여세 차이가 4억 가까이 생긴다는 거죠. 상당히 큰 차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가가 좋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증여세는 누가 낼까요? 상가를 줬어요. 기준시가로. 그럼 증여세 누가 내죠? 부모님이 내주시면 안 되죠. 부모님은 뭐 내줄 수도 있겠죠. 내주면 증여재산가액이 높아져요. 일반적으로 상가를 주면서 증여세까지 납부해 주시거든요. 그러면 그 납부해주는 증여세에 대한 증여세까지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최초에 10억짜리를 줬지만 그 증여세까지 내가 내주게 되면 내가 내야 되는 증여세는 더 올라가네요. 이렇게 증여세를 대신 내주면 증여세 자체가 다시 올라가게 돼요. 그 차이 또한 꽤 크죠. 거의 1억 가까이 차이가 나잖아요. 이 사례에서만 보더라도.
가끔 그리고 상담하다 보면 취득세는 그냥 내줘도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취득세도 분명히 나와 있죠. 국세청 안내 책자에도 나와 있어요. 이 취득세를 사후 관리하니까 주의하라고. 이렇게 상가는 기준시가로 증여가 가능하죠. 그리고 아파트보다 상가가 좋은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상가는 임대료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 임대료 비중이 꽤 커요. 주는 금액 대비. 그래서 이 임대료를 연부연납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 연부연납이 뭐냐면 세금을 늦게 내는 거예요. 증여세가 최초에 10억짜리를 줬으니까 2억 2,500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걸 내가 6년에 걸쳐서 나눠낸다면 3,750만 원씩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상가 임대료를 가지고 추후에 발생한 이 증여세 금액을 제가 납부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자녀 입장에선 본인이 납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증가된 증여세만큼 줄일 수 있잖아요. 아까 증여세가 얼마 증가했죠? 2억 가까이 증가했거든요. 그럼 그 2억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연부연납을 활용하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어린 자녀한테 상가를 주면 그 임대료 얼마 되지 않잖아요. 다 써버리기 쉽겠죠? 그럼 이런 상가 임대료는 자녀가 부모님의 보험을 대신 들어주는 걸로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 그러냐면 부모님의 종신보험을 만약에 자녀가 들었다고 칠게요. 그러면 자녀가 계약자고 자녀가 그 돈을 납부하겠죠. 그리고 보험 수익자도 자녀예요. 이거는 증여재산이 아니라는 거죠. 돌아가시고 나서 받는다고 하더라도 상속재산에 속하지도 않아요. 이 부분을 법인으로 잘 연결해서 활용할 수 있다면 더 좋은 증여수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